자, 먼저 요거 5번 문제. 야, 요거 별표 3개 치셔야 돼요. 요거 별표 3개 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게 사실은 좀 되게 중요한 것들이야. 근데 너희들한테 이거를 뭐랄까, 이거를 이제 <clears throat> 아주 요거 좀 내용 분석을 좀 잘 해 놓으셔야 돼요. 지금 요렇게 된 게 문제에서 좀 나와 있긴 한데 이제 그런 것도 줄 쳐야 돼요. 요렇게 곡선 요게 fx고요. 요거 직선이 gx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선 문제 봐봐. 2차 계수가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 fx. 자, 볼게요. 여기 줄 쳐야 돼요. 2차 계수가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 fx가 줄 쳐. 요게 fx가 얘가 2차인데요. 최고차 계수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게 위로 볼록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리고 직선, 여기도 줄 살짝 쳐요. 직선 y는 gx예요. 이 gx는 그러면 직선이니까 얘는 1차죠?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어디 갔어? 직선 이거가, 그리고 여기 또 줄 쳐야 된다. 만나는 두 점의 x의 좌표는 2와 6이다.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는 2와 6이다. 자, 문제 표기가 돼 있어요. 여기 만나는 요거 있죠? 요 놈의 무슨 좌표? x의 좌표가 하나가 2, 하나가 6이다. 거기까지 줄 쳐 놓으셔야 돼요. 그랬을 때 hx라는 식을 만들어. 근데 얘는 뭐냐면 f라는 식에서요, g라는 식을 뺀 거예요. F라는 식에서 g라는 식을 뺀 거야. 그랬을 때 또 줄 쳐야 돼. 이게 줄 칠 게 좀 많아. 요때 hx라는 애는, 응? X는 p에서요. 오케이? 최대값 뭐를 갖냐? Q를 갖는다. 예? 그랬을 때 P 플러스 Q가 얼마냐 이거예요. 어? 자, <clears throat> 먼저 좀 요 형태를 잘 봐야 돼. 아, 요거 문제 잘 봐야 됩니다. 되게 중요한 거예요. HX 보니까 FX에서 GX를 뺐지. 예, 요건데 FX가 몇 차였어? 2차죠. G는 1차입니다. 그렇죠? 여기 1차예요. 오케이? 야, 그러면 이거 중요한 거. 자, 봐봐. 아, 잘 봐야 됩니다. 수영이고 나발이고. 근데 봐봐. 이거 G, 이게 표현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자, 여기를 먼저 봐. FX랑 GX랑 만나는 게 2랑 6이거든? 내가 이거 잘 봐. 만나는 교점의 X좌표면 이거 함수를 내가 봐봐. 우리 그때 아마 요거 기억날 거야. FX랑 Y는 밑에다 쓸게. 요 두 놈의 에? 자, 교점의 X좌표에 요 좌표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2와 6이죠. 오케이. 야, 그럼 요 표현을 딱 보자마자 너희들 이걸 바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함수면 뭐로 만든다?
그렇지. 방정식이면서 요때 교점의 x좌표는 뭐를 의미한다? 방정식의 그렇지. 근해. 오케이? 야, 그럼 방정식을 어떻게 만들어? 얘랑 얘랑 뭐 하는 거 같다라고 놓으니까 fx는 gx인데 우리가 보통 방정식은 한쪽으로씩을 모두 몰아서 능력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그럼 이걸 어떻게 넘겨서 이렇게 만들어준 능력. 요때 요렇게 한 요 식을 인수분해 해갖고 그때 근이 2와 6이 되는 거야. 이해 갔어? 그럼 이렇게 만든 식, 이거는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X 빼기 2, X 빼기 6인데, 자, 또 중요한 거. 얘가 2차잖아. 2차에서 1차를 뺐어. 어? 그러면 야, 최고차항의 계수는 바뀌겠어, 안 바뀌겠어? 바뀔 리가 없지. 근데 아까 2차항 계수 최고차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 최고차항 여기는 뭐가 돼? 마이너스 1이지. 야, 그럼 봐봐. 봐. 이렇게 한 식 있죠. 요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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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식. 듣고 있어? 한 번 더 쓰자. Fx 빼기 바로 gx라는 식이 누구냐면 바로 요 식이 되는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x 빼기 2, x 빼기 6. 근데 우리가 원하는 지금 문제는 hx라는 식이야. 근데 hx가 뭐야? Fx 빼기 gx. 그냥 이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바로 hx인 거야. 오케이? Hx라는 식이 이거라고요. 2차 함수식. 그랬을 때 문제가 뭐냐? 이 hx가 또 여기도 줄쳐고 x가 p에서 최대값 q를 갖는다? 이런 거 항상 이거 나오면 이게 무조건 뭐냐? 이게 꼭지점이에요. 꼭지점. 왜냐면 2차 함수잖아. Hx 한번 다시 한번 봐봐요. 최고차항이 음수야. 어? 저 그래프가 아닙니다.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될 거고 당연히 최고차 뭐냐? 최대값은 뭐일 때겠어? 꼭지점일 때겠지? 이해가 안 가? 그치? 야, 그런데 잠깐만. 여기서 또 이거 보통 일반적으로 이거 다 또 풀어 헤쳐갖고 얼추 완전제곱 만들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이거 왜 그러냐면 봐봐. 요걸 요렇게 놨을 때 어떻게 되는 거냐면 <clears throat> 요렇게 돼갖고 여기 x축의 교점이 얘가 2랑 6이 되는 거예요. 요걸로 보시면 안 되겠지? 이게 바로 뭐 이게 hx입니다. 야, 그럼 꼭지점은요. 우리 저번 시간에 이제 대칭성 내가 정리해줬잖아. 야, 그러면 자, 여기 딱 요 가운데 기준으로 2와 6에 여기가 무슨 점이야? 중점이 되는 거지? 그치? 중점 어떻게 구하라고요? 요 좌표, 요 좌표 더해서 뭐 해준다? 반띵 해준다. 오케이? 그랬더니 얼마가 된다? 이게 4가 된다. 그럼 이 4라는 게 뭐야, 바로? 꼭지점의 x좌표라고.
오케이? 그럼 그때에 대한 최대값, hx에 대한 최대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 4 넣으면 돼. 여기다 4 넣으면 돼. 여기다 4 넣었더니 빼기 2 곱하기 여기 4 넣었더니 빼기 2니까 에? 최대값은 얼마? 4가 되는 거야. P랑 Q랑 같네. 에? 그래서 P는 4, Q도 4. 그래서 P랑 Q를 어떻게 하라고? 더해주라. 오케이? 답은 얼마야? 8. 이해 가죠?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 보세요, 우선. <clears throat> 자, 6번 볼게요. 이게 6번이 <clears throat> 그냥 요거는 별표는 치지 마시고요. 그냥 보세요. 자, 보면 우선 fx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fx라는 게 그러니까 x 빼기 a, x 빼기 b 이렇게 돼 있어. 인수분해된 식이고 2차 식이죠. 야, 그런데 잠깐만. 요거 아예 그 위쪽에다 좀 그려놓으세요. 이거를 그려놔. 이거 보니까 결국 이렇게 되는 형태. 아, 근데 잠깐만. 여기서 이제, 그 얘기가 없는데 아마 밑에 나올 겁니다. 얘가요, 지금 이렇게 인수분해됐다는 것은 2차 함수가 최고차항이 어차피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으로다가 인수분해 이렇게 된 거니까 결국 그 x축과의 교점이 a랑 b지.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으로다가 이렇게 되면서 요게 바로 fx인 거야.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근데 요거는 지금 문제 조건에 따라 달라. 여기가 A, 여기가 B. 네, 이렇게 잡게. 여기를 A, 여기를 B 이렇게 잡게. 근데 이거는 지금 어떤 가정이냐면 A보다는 B가 클 때요. 이게 바뀌면 B가 여기고 A가 여기고. 요거 딱 그려놓고 바로 그 다음 보는 거예요. 자, 이거 보기에 대해서 옳은 것이 있는 대로 고르세요. 자, 기억 한번 볼게요. 기억. 여기 뭐라고 그랬냐면 A와 B가 같으면 그러면 여기 줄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라는 것이 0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다. 이렇게 성립된다. 맞아, 틀려? 뭐? 맞아, 틀려? 그냥 이거를 그냥 판단하면 안 돼. 봐봐. 선생님 할게. 우리 하는 거 봐라. A, B랑 같다 그랬지. 그냥 이렇게 하자. B를 A로 고칠게. 요 식에서 fx 우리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fx라는 식이 어떻게 되냐면, 야, B 대신 A 넣으면요. x 빼기 A 곱하기 x 빼기 A니까 x 빼기 A의 완전 제곱이지? 야, 이거 굳이 이거 함수로 그리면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x축이 있고요. 여기가 A면요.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x축이랑 어떻게 되는 형태야? 이 접하는 형태가 되죠? 야, 그러면 당연히 야, 이 그래프 자체가 항상 0보다는 뭐하거나 뭐하냐? 크거나 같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 맞는 거예요.
오케이? 자, 니은 봐요, 니은. 아, 니은. 니은은 2차 함수 fx. 이거는 우리 방금 푼 문제랑 비슷해. 요거의 최소값은요. F라는 식에다가 x자리에다가 2분의 a 플러스 b 넣은 거가 최소값이다. 이거는 일로 보면 돼요. 야, 이게 뭐야, 이거. A랑 B점의 중점이지? 이게 fx입니다. A랑 B의 중점, 요 자리가 2분의 a 플러스 b지? 오케이? 그에 대한 함수의 값이 바로 얘가 f 2분의 a 플러스 b지? 그렇지? 근데 그럼 이 점이 무슨 점이야? 이참수. 그렇지. 꼭지점이죠? 정역이 따로 없는 상황에서는 가장 낮은 게 꼭지점이지? 그래서 이거. 그래서 니은도 맞네. 여기 디귿이 좀 어려워. 디귿이. 자, 0보다는 A가 크고 A보다는 B가 커요. 그런데 F 해갖고요. <clears throat> 요거 2분의 B 빼기 A가 응? F 해갖고 2분의 A 빼기 B보다는 응? 작네. 오케이? 야, 근데 이거는 조금 어려운 건 아닌데 이거 좀 생각을 좀 해봐. 지금 봐봐요. 만일에 먼저 요거는 쓰지 말고요. 결과만 나중에 써요. 만일에 얘가 뭐 하여튼 얘 그냥 알파라고 할게. 얘가 베타야. 응? 응? 근데 알파가 이쯤이고요. 요거를 저기다 써야 돼요. 베타가 이쯤이면 어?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면 누가 더 함수값이 큰 거야? 알파가 더 큰 거지. 그렇지? 그럼 이거 맞아 틀린 거야? 틀린 거지. 그런데 만일에 알파가 이쯤이고 베타가 이쯤이야. 그럼 이거 맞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축을 기준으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좀 중요한 거야. 이해가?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해. 야, 2분의 B 빼기 A가 있어. 자, 근데 내가 이거 이렇게 쓸게 그냥. 2분의 A 빼기 B가 있어. 값이 얘가 클까 얘가 클까? 존나 쉬워. 그렇지. 얘가 크지. 근데 아니, 잘 들어봐. 왜 크냐? 봐봐. B가 A보다 크죠? 그럼 B에서 A 빼면 양수지. 얼마인지 모르지만. 근데 거꾸로 A에서 B를 뺐어. 그럼 양수야 음수야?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으니까 이거 음수지? 그렇지? 당연히 양수가 크지. 근데 여기서 하나 더 가야 돼. 뭐가 간주하냐?
지금 아까 내가 무슨 얘기했냐면 이 축으로부터 왼쪽에서 알파 베타냐 오른쪽에서 알파 베타냐에 따라 다르잖아. 야, 2분의 G, 야, 아까 기역에서 한다? 아, 여기서 했지, 여기서. 2분의 A 플러스 B가 대칭 축이거든? 이놈보다는 둘 다 작겠지? 왜냐면 이거는 야, 봐봐. 둘 다 양수 더한 거로 반띵한 거, 2 없다고 해도요. 요거는 큰 거 작은 거 뺀 거. 오케이? 작은 거에서 큰 거. 얘는 무조건 양수인데. 얘가 제일 크잖아. 그 얘기 이해 갔어? 야, 그러면 봐봐. 결국 요 놈보다는 요 놈이 크고, 어? 아예 요거 그냥 아까 우리 이렇게 있으니까 좀 헷갈리니까, 어? 선생님 요거 그냥 베타라고 할게요. 요거 알파라고 하자. 어? 순서가 요거, 요거, 여기는 대칭 축이요. 오케이? 그러니까 저거 한 번만 더 그릴게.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예? 그래갖고 지금 대칭축은 여기에요. 어? 그러면 이것보다는 베타는 나도 정확히 몰라. 한 이쯤이라고 볼게. 알파 이쯤이라고 보자고. 오케이? 그러면 당연히 이 베타보다는 알파가 더 크지. 그치? 함수 값이. 요 알파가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알파죠? 여기 알파죠? 오케이? 얘가 베타죠? 어? 얘가 무슨 얘기냐면 F 베타라는 함수의 값이 F 알파보다는 작냐고요. F 알파가 F 베타보다는 더 크지? 맞아, 틀려? 알파 놓은 게 F 알파야. 베타 놓은 게 F 베타야. 지금 F 베타가 F 알파보다는 작냐 이거야. 맞아, 틀려? 맞지. 자, 135도로 꺾인 벽. 그러니까 여기가 벽이래요. 내가 요거 좀 자세히는 안 그렸는데 요게 벽입니다. 요렇게. 보라색 이게 벽이에요. 예? 그리고 나서 우선 이거 <clears throat> 여기 줄 쳐야 돼요. 길이가 150m인 철망으로 울타리를 설치. 그러니까 철망이 150m. 요거를 내가 따로 써놓을게요. 그러니까 이게 철망, 이 애들은 철망 얘기하는 거예요. 철망. 오케이? 이거로 울타리를 설치하여 직사각형 문장의 땅 농장 X랑 사다리꼴 모양의 농장 Y를 만들려고 한다. 그러니까 요 150m 철망 갖고 요렇게 직사각형 하나, 요렇게 사다리꼴 모양 요렇게 하나. 오케이? 그래서 요게 X, 요게 Y입니다. 자, 그랬을 때 농장 X의 넓이가 여기 줄쳐야 돼. 이게 조건이야. X의 넓이가요. X의 넓이가. X의 넓이가 자, Y의 넓이에 두 배일 때. 야, 이거가, 어? 이거의 두 배래. 야, 그럼 이거 등호하려면 어디다 두 배? 여기다 두 배 한 게 이거랑 같다는 거 아니야? 넓이가. 그치? 오케이? 그랬을 때 여기 또 줄쳐. 농장 Y의 넓이의 최대. 요거 Y의 넓이의 최대. 요 최대를 S라고 하자. 오케이? 그랬을 때 문제는 뭐냐? X의 값을 그냥 구하래요. X의 값을 구하래. 자, 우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선생님 봐, 선생님 봐, 선생님 봐. 항상 이런 문제들은 이거 뭔가 변수를 잡아줘야 되거든? 그래서 전체는 150, 그러니까 이거 지금 내 하얀색 쓰는 게 다 통틀어서 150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야, 그럼 먼저, 야, 봐. 세로 길이 모르니까 X로 놔요. 오케이? 근데 봐봐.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할게. 여기도 모르니까, 여기도 모르니까 여기는 Y로 놓을게. 오케이? 야, 그럼 어디도, 여기도 X지. 하나 물어보자. 성경아. 여기는 얼마일까? 여기는 얼마? 유찬아, 여기는 얼마일까? 5. 자, 전체가 150이거든. 철막 하얀색. 자, 아이디어는 좋아. 이것도 빼야지. 이것도 빼고 이것도 빼야지. X죠. 두 개. 이해갔어? 자, 그럼 보자. X의 넓이. 야, X의 넓이는 쉽지 뭐. X 곱하기 Y 아니야. 자, 2 곱하기요. Y의 넓이, 사다리꼴의 넓이. 기억나냐? 이런. 좋겠다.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해요? 2분의 1 곱하기, 높이 곱하기, 아랫변에다 윗변 넣어야 되는 여기 모르잖아. 근데 여기 표기할 수 있지. 얼마야? 야, 얼마는 아니야. 어떤 식이야. 여기 뭐야? 우리 성경은 항상 선생님이 하는 거죠. 시선을 존나 부끄러운 거. 이렇게 머리가 많아있어.
<laughs> 잠깐만, 봐봐. 야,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어? 첫 번째, 이렇게 해도 돼. 이거 보니까, 아니다. 꼭 이 방법밖에 없구나. 여기를, 그러니까 여기를 알려면 이게 y니까 여기도 y잖아. 그치? 근데 이 전체를 알아야지 뭐 여기서 거기서 y 빼서 요거 하는데 이게 안 나와. 그런데 봐. 내가 여기 135도가 있지? 이거 왜 주어졌겠니? 내가 여기서 수선해봐 이렇게 내려가. 야, 그러면 봐봐. 얘가 90도죠. 90도. 근데 중요한 거. 야, 여기는 몇 도겠니, 그럼? 135에서 90 빼면 되잖아. 몇? 그렇지, 45도지? 야, 그럼 여기도 90이니까, 여기는 몇 도야, 여기도? 45도지? 이 45도 직각 무슨 삼각형이야, 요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란 말이야. 이해 갔어? 어? 야, 그러면, 자. 아이, 아. 때린다. 요거 X지? 응. 여기도 뭐야? X지. 야, 요 길이랑 요 길이는 같지? 그럼 이 길이는 얼마야? 이거에서 뭐 뺀 거야? X 뺀 거지? 아, 그래서 이게 뭐가 돼? 150에서 빼기 Y 빼기 몇 X? 3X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지? 형이야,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럼 봐라. 이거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자, 2분의 1 곱하기 이거 더하기 이겁니다. 알죠? 윗변, 아랫변. 이거 조금만 300 하고 빼기 2y 하고 빼기 5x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높이가 x 곱하기 x. 이해갔죠? 근데 이거 좀 정리가 2는 약분 되고요. X도 하나가 약분이 되죠. 이게 x가 당연히 길이가 0은 아니니까 약분해도 상관은 없단 말이야. 그럼 식은 뭐가 되냐? y는 300 빼기 2x, 2y 빼기 5x가 되면서 조금만 정리할게요. <clears throat> 요거 요로 넘기자. 예? 그래서 3y는 300 빼기 5x요. 오케이? 그래서 y는 정리해줘. 그러면 100이고요. 아, 이게 좀 깔끔하게 안 3분의 5x입니다. 요 관계식. 오케이? 야, 그런데 잠깐만. 우리 y의 넓이의 최대지. Y의 넓이. 잠깐만. Y 넓이 그 S라고 할게. 그냥 최대긴 하지만. Y 넓이 보면 아까 요거였죠? 요거. 요 식을 한 번만 더 쓰자. 그러면 300 빼기 2y 빼기 5x 곱하기 x란 말이야. 오케이? 여기서 내가 지금 어떤 문자 없애고 싶은 거야, 지금? Y 없애고 싶은 거야. 여기다 Y, 요거에다가 요거 넣어주면 돼. Y 대신에 이렇게. 오케이? 이해가지? 그래서 써보면 300, <clears throat> 잠깐 여기다 2 곱할게요. 빼기 200 되는 거고 플러스 3분의 10x 빼기 5x 바깥에서 x 곱해야 돼. 이거 나중에 곱할 겁니다. 오케이? 요 안에 있는 거 살짝만 좀 계산해 보니까 100이고요. 요거 3, 5, 15니까요. 3분의 15에서 3분의 10 마이너스 3분의 요거 빼주면 그 3분의 5x 곱하기 x. 오케이? 야, 그랬더니 봐봐. 이 y의 넓이는요, s라고 했는데 요거 x 전개 보면 마이너스 3분의 5 x의 제곱 플러스 100x 이렇게 되죠? 오케이? X가 몇 차식이야? 몇 차식이야? 2차식이죠? 그죠? 2차식이니까 뭐만 하면 되겠어? 아니 잠깐만, 내가 뭐 하나 틀렸는데? 잠깐만. 요거만 썼잖아. 2분의 1 안 했네. 미안합니다. 그거 괜찮아요. 맨 뒤에다 그냥 2분의 1씩 다 곱해주면 돼요. 여기도 2분의 1 곱하니까요. 잠깐만. 이거 다 해놓을게요. 곱하기 2분의 1 곱하니까요. 빼기 6분의 5x의 제곱 50x입니다. 오케이? 야, 이게 바로 s가 x가 2차식이잖아. 그럼 이거에 대한 무슨 값은 최대값이거든. 뭐 하면 되냐, 그냥. 표준화하면 되지. 이게 분수가 있어갖고 이거 좀 묶어서 또 표준해줘야 돼. 6분의 5로 우선 묶어요. 그럼 x의 제곱이고, 야, 여기 요 부분. 여기에다가 5분의 6을 곱하는 거니까 이거 얼마냐? 5분, 60x 이렇게 되죠? 여기서 내가 여기서 표준화 갈게. 그럼 마이너스 6분의 5 하고요. 자, 여기서 반띵 해주니까 빼기 30이지. 가로 닫고 제곱. 이거 제곱한 거 빼야 되는데 빼기 6분의 5가 있으니까 플러스 6분의 5에다가 요거 30의 제곱. 요 부분만 산수해주면 되거든. 자, 결론. 표준화 요거 x 빼기 30의 완전 제곱이고, 근데 이거 또 900해서 하지 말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요 30 곱하기 30인데 이렇게 되죠? 오케이? 5, 6에 30. 아, 뭐야 이거? 3, 5, 15인데 요거 5 곱하는 거니까 750입니다. 오케이? 최고차 음수니까 2차 함수, 2차식이고요. 위로 볼록할 거 아니에요. 최대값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꼭지점이 y좌표 750. 약간 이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한 활용 문제예요. 어? 좀 유명합니다.